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너무도 친숙하게 먹는 음식, 바로 떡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떡은 한국인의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음식입니다. 명절이면 송편이 올라오고 잔치나 기념일이면 인절미, 백설기, 가래떡이 준비됩니다. 어릴 적 간식으로도 떡을 참 많이 먹었죠. 그래서 떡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우리 삶의 추억과 문화가 담긴 상징 같은 음식입니다. 하지만 당뇨 환자분들에게는 이 떡이 의외로 큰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달지 않으니까 괜찮겠지. 밥 대신 한두 개 먹는 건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시기 쉽지만 떡은 혈당을 순식간에 올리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왜 그럴까요? 떡은 대부분 흰쌀이나 찹쌀로 만듭니다. 이 재료들은 정제 탄수화물이라서 섬유질이 거의 사라져 있습니다. 섬유질이 없다는 건 우리 몸에서 소화와 흡수가 굉장히 빠르다는 뜻입니다. 즉, 떡을 먹으면 혈당이 갑자기 치솟고 인슐린이 급격히 분비되어 몸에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실제로 떡 한 조각은 밥 반 공기에서 한 공기와 맞먹는 탄수화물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떡이 밥처럼 크게 배부르지 않다는 점입니다. 밥 한 공기는 많다고 느끼지만 떡은 작고 쫄깃하고 맛있어서 한두 개가 아니라 금세 네다섯 개, 열 개도 먹게 되죠. 그러면 밥 서너 공기 분량의 탄수화물을 짧은 시간 안에 먹는 셈이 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밥을 서너 공기 연달아 먹는다고 하면 누구나 놀라고 부담스럽다고 느낄 겁니다. 그런데 떡은 모양이 작고 맛이 순해서 그 사실을 잊고 과식하기 쉽습니다. 이것이 떡이 가진 가장 큰 함정입니다. 실제 사례도 있습니다. 육십 대 김모 씨는 평소 혈당 관리에 꽤 신경을 쓰던 분이었습니다. 약도 꾸준히 복용하고 식단도 어느 정도 지키고 있었죠. 그런데 명절만 되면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가족들이 모여 송편과 인절미를 먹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몇 개씩 먹게 되는 겁니다. 설마 이 정도 가지고 문제 있겠어? 이렇게 생각했지만 명절 후 병원에서 검사할 때마다 혈당이 급격히 올라 있는 걸 확인하게 됐습니다. 떡은 단맛이 강하지 않아서 방심하기 쉽지만 혈당에는 오히려 더 큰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몸소 경험한 사례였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떡에 자주 곁들여지는 재료입니다.
인절미 위에 뿌려진 콩고물, 가래떡에 찍어 먹는 꿀이나 조청, 앙금이 가득 들어간 찐빵 스타일의 떡들. 이런 것들이 합쳐지면 탄수화물 단순당의 조합이 되어 혈당을 더 빠르고 더 높게 올립니다. 예를 들어 따끈한 가래떡을 구워서 꿀에 찍어 먹는 걸 상상해 보세요. 겉보기엔 참 소박하고 맛있는 전통 간식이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혈당 폭탄과 다름없습니다. 흰쌀, 불에 구워진 전분, 꿀의 단순당 세 가지가 한꺼번에 들어가면 혈당이 순식간에 튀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이유로 떡은 당뇨 환자에게 특히 위험한 음식입니다. 떡은 건강식 아니야? 옛날부터 다들 먹던 음식인데 뭐 어때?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시대와 생활 습관이 달라졌다는 걸 고려해야 합니다. 옛날에는 몸을 많이 움직이고 하루 종일 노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떡을 먹어도 그만큼 소모가 됐습니다. 하지만 현대의 생활은 다릅니다. 움직임은 줄고 열량 소비는 적습니다. 그만큼 떡이 주는 부담은 훨씬 커졌습니다. 앞에서 떡이 왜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지, 그리고 실제 생활 속에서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떡이 당뇨 환자의 몸속에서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떡을 한 입 먹으면 입 안에서부터 이미 소화가 시작됩니다. 떡 속의 전분은 입 속의 아밀라아제라는 효소에 의해 당으로 분해되기 시작하죠. 그리고 위와 소장을 거치면서 굉장히 빠르게 포도당으로 바뀌어 혈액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때 문제는 떡이 단순한 전분 덩어리라는 점입니다. 섬유질이 거의 없기 때문에 속도를 늦춰줄 장치가 사라진 것이죠. 그 결과 혈액 속 포도당 농도가 짧은 시간 안에 확 치솟게 됩니다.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혈당 스파이크 현상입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첫째, 췌장이 계속 과부하를 받습니다. 혈당이 오르면 인슐린을 분비해야 하는데 자꾸 급격히 오르다 보니 췌장은 쉴 틈 없이 일을 하게 됩니다. 장기적으로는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혈당 조절 능력이 더 나빠집니다. 둘째, 혈관 건강이 손상됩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혈관 내벽에 산화 스트레스가 생기고 이것이 쌓이면 혈관이 딱딱해집니다. 즉, 고혈압, 심장질환, 뇌졸중 같은 합병증 위험이 커지는 것이죠. 셋째, 몸 상태가 롤러코스터처럼 불안정해집니다. 혈당이 확 올랐다가 인슐린이 과하게 분비되면 다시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피로감, 졸음, 두통, 어지럼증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어르신들 중에 떡 먹고 나면 괜히 머리가 띵하다, 밥보다 떡을 먹으면 금방 피곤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바로 이 혈당 롤러코스터 현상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당뇨 환자분들이 떡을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먹을 방법은 없을까요? 완전히 피하는 게 가장 좋지만 현실적으로는 가족 모임이나 명절 때 아예 안 먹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지혜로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양 조절입니다. 떡을 드실 때는 딱 한두 개만 드시기로 정해두세요. 식탁에 여러 가지 떡이 올라와도 눈으로는 즐기고 입으로는 조금만 드시는 겁니다. 특히 한 입에 쏙 들어가는 송편 같은 떡은 무심코 여러 개 집어먹게 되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둘째, 함께 먹는 음식의 조합입니다. 떡을 단독으로 드시면 혈당이 더 빨리 오릅니다. 하지만 단백질이나 지방이 조금 들어간 음식을 곁들이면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떡을 드실 때 두유 한 잔, 삶은 달걀 하나, 견과류 한 줌을 같이 드시면 훨씬 낫습니다. 셋째, 떡의 종류 선택입니다. 흰쌀로 만든 떡보다는 현미, 보리, 귀리, 콩가루가 섞인 잡곡 떡을 선택하세요. 이런 떡은 섬유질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어 혈당 지수가 낮습니다. 물론 많이 드시면 역시 부담이 되지만 흰쌀떡보다는 훨씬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먹는 시간대를 조절하세요. 저녁 늦게 떡을 드시는 것은 가장 좋지 않습니다. 활동량이 적은 시간대에 떡을 먹으면 혈당이 오른 채로 밤을 보내게 되고 그 영향이 다음날 아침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낮에 식사와 식사 사이 간식으로 조금 드시는 편이 낫습니다. 다섯째, 물과 함께 천천히 먹기입니다. 떡은 쫄깃해서 빨리 씹고 삼키기 쉽습니다. 그런데 한 번에 삼키듯 먹으면 혈당이 더 빠르게 오릅니다. 반드시 작은 조각으로 잘라서 물과 함께 천천히 씹어 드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이 다섯 가지 방법만 지켜도 떡이 주는 혈당 충격을 어느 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 물론 가장 좋은 방법은 가능한 한 피하는 것이고 먹더라도 꼭 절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기서 잠깐 떡을 먹는 문화와 우리의 생활 습관 변화를 돌아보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농사를 짓거나 하루 종일 몸을 쓰는 노동을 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럴 땐 떡을 많이 먹어도 몸에서 금방 에너지가 소모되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자동차를 타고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움직임이 줄어든 현대 생활에서는 떡 한두 개가 주는 부담이 옛날보다 훨씬 더 크게 다가옵니다.
지금까지 떡이 왜 당뇨 환자에게 위험한지, 그리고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먹는 방법은 무엇인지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떡이 실제로 우리 몸에 어떤 장기와 기능에 영향을 주는지 조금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췌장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하는 기관이죠. 떡을 먹으면 혈당이 순식간에 치솟습니다. 그러면 췌장은 급히 인슐린을 내보내야 합니다. 문제는 이런 일이 반복될 때입니다. 췌장은 계속 과부하에 시달리게 되고 결국 인슐린 분비 능력이 떨어집니다. 이것이 당뇨병이 악화되는 과정 중 하나입니다. 둘째, 신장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혈당이 자꾸 높아지면 신장은 과도한 당을 걸러내기 위해 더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 소변으로 당이 빠져나가고 신장 기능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당뇨 합병증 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당뇨성 신장질환입니다. 떡을 자주 먹어 혈당을 관리하지 못하면 신장 건강까지 위협받을 수 있는 것이죠. 셋째, 혈관과 심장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혈액 속 당분이 혈관 내벽을 손상시킵니다. 혈관이 점점 딱딱해지고 좁아지면서 고혈압, 협심증, 뇌졸중 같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두 번 먹는다고 바로 생기진 않지만 매년 명절마다 모임마다 반복된다면 그 영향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넷째, 체중 증가 문제입니다. 떡은 크기는 작아도 칼로리가 높습니다. 밥 한 공기와 맞먹는 탄수화물을 작은 떡 두세 개에서 쉽게 섭취하게 됩니다. 특히 기름에 지져 만든 전이나 기름에 볶은 떡볶이 형태로 먹으면 칼로리가 훨씬 올라갑니다. 체중이 늘면 인슐린 저항성이 더 심해지고 결국 당뇨 관리가 더 어려워집니다. 여기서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칠십 대 이모 어르신은 평소 식단 관리를 잘했지만 손주들이 오면 늘 떡을 챙겨주고 본인도 함께 드셨습니다. 그때는 별 탈이 없었지만 여섯 개월, 일 년이 지나면서 체중이 조금씩 늘었고 혈당도 점점 더 조절이 어려워졌습니다. 본인은 잘 드시지도 않았다고 생각했지만 조금씩 자주 먹은 것이 누적된 결과였습니다. 떡은 바로 이런 누적의 함정을 가진 음식입니다. 그렇다면 떡을 완전히 끊어야 할까요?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습니다. 가족들이 함께 나누는 문화가 있고 명절에만 먹을 수 있는 특별한 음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균형과 조절입니다. 먼저 먹는 양을 정하고 지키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송편 두 개까지만 먹겠다. 오늘은 인절미 한 개까지만. 이렇게 스스로 선을 그어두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훈련을 반복하다 보면 떡이 눈앞에 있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또 하나는 대체 간식을 찾는 것입니다. 떡 대신 삶은 옥수수, 삶은 고구마 같은 음식을 선택하면 섬유질도 풍부하고 포만감도 더 큽니다. 혈당 상승 속도도 훨씬 느리죠. 혹은 무가당 요거트에 견과류를 넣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대체 간식을 준비해 두면 떡을 먹고 싶은 순간을 잘 넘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의 이해와 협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명절에는 가족들이 함께 모여 음식을 나눕니다. 이때 당뇨 환자분이 혼자만 식단을 지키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에게 미리 이야기하세요. 나는 당뇨 때문에 떡을 조금만 먹어야 해. 내 앞에 많이 놓지 말아줘. 이렇게 미리 말해두면 주변에서 도와주고 본인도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는 떡이 췌장, 신장, 혈관, 심장에 어떤 부담을 주는지, 그리고 체중 증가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조금 더 생활 속 사례와 예방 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평소에 밥도 조금 먹고 단 것도 안 먹는데 왜 혈당이 자꾸 오를까? 이런 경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명절이나 모임에서 먹은 떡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 식단은 괜찮아도 짧은 기간에 과식을 반복하면 혈당이 쉽게 망가지기 때문입니다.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육십오 세의 박모 씨는 평소 건강관리를 잘하는 편이었습니다. 걷기도 열심히 하고 채소 위주의 식단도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매년 추석과 설만 지나면 혈당이 확 오르는 것이었습니다. 원인을 찾아보니 명절 때 가족들과 함께 송편을 여러 개 드셨던 겁니다. 본인은 떡은 밥보다 낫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밥보다 더 빠르게 혈당을 올리는 음식이었던 것이죠. 또 다른 사례입니다. 칠십 대 여성 김모 씨는 떡을 좋아해 아침 식사 대신 인절미 두세 개를 드시곤 했습니다. 밥보다 가볍고 간단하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아침 혈당이 더 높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떡은 밥과 다르지 않은 탄수화물 덩어리이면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 과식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간단하다는 이유로 식사 대용으로 선택하는 건 당뇨 환자에게 매우 위험한 선택이 됩니다. 이제 예방 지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떡을 특별한 날의 음식으로만 두세요. 평소에는 떡을 식탁에서 멀리 두는 게 좋습니다. 명절에만, 기념일에만 조금 먹는다는 원칙을 세우는 겁니다.
둘째, 떡을 눈앞에 두지 않는 환경 만들기입니다. 집에 떡이 있으면 아무리 참아도 자꾸 손이 갑니다. 냉동실에 보관한다 해도 전자레인지에 데우면 금세 먹을 수 있죠. 그래서 아예 집에 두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 떡이 먹고 싶을 때는 조금만 사서 그때그때 먹고 끝내는 방식이 좋습니다. 셋째, 먹을 때는 꼭 기록하기입니다. 오늘 내가 떡을 몇 개 먹었는지 적어보세요. 적다 보면 생각보다 많이 먹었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됩니다. 또 기록 습관은 스스로를 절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활동과 함께하기입니다. 만약 피치 못해 떡을 먹었다면 그 자리에서 바로 가만히 앉아 있지 마시고 가벼운 산책이라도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 분, 십 분이라도 몸을 움직이면 혈당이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다섯째, 마음을 다잡는 작은 문구를 준비하기입니다. 냉장고 문이나 주방에 떡은 혈당 폭탄입니다. 내 건강은 내가 지킵니다. 이런 짧은 문구를 붙여두세요. 보이는 순간 마음을 다시 다잡게 됩니다. 결국 중요한 건 먹을까 말까 하는 순간의 선택입니다. 그 작은 선택 하나가 오늘 하루 혈당을 지킬 수도 있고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당장은 맛있고 행복할 수 있지만 그 대가로 건강을 잃게 된다면 결코 현명한 선택이 아니겠죠. 이제 마무리 단계로 떡을 피해야 하는 이유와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한 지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떡은 달지 않지만 혈당을 매우 빠르게 올리는 음식입니다. 흰쌀과 찹쌀로 만든 정제 탄수화물 덩어리, 거기에 꿀, 조청, 콩고물 같은 당분이 더해지면 혈당 관리에는 치명적인 조합이 됩니다. 특히 당뇨 환자에게는 한두 개쯤은 괜찮겠지 하는 방심이 가장 위험합니다. 떡은 양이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밥 한 공기에 해당하는 탄수화물을 금세 먹게 되는 음식입니다. 과식이 아니라 소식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미 혈당을 크게 올린 상황이 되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당뇨 환자가 떡을 먹으면 어떤 결과가 올 수 있는가입니다. 첫째, 혈당이 급격히 치솟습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면 췌장과 혈관에 큰 부담이 쌓입니다. 둘째, 합병증 위험이 커집니다. 혈관이 손상되고 심장질환, 뇌졸중, 신장질환 같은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 떡을 먹고 난 뒤 나타나는 피로감, 졸음, 두통. 이런 증상은 일상생활을 불편하게 만들고 활력을 빼앗아 갑니다. 그렇다면 떡 대신 무엇을 선택하면 좋을까요? 첫째, 잡곡밥과 채소입니다. 현미, 보리, 귀리 같은 통곡물은 섬유질이 풍부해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춥니다. 채소와 함께 먹으면 포만감도 크고 영양도 균형 잡힙니다. 둘째, 건강 간식으로 고구마, 옥수수입니다. 자연 그대로의 식품은 떡보다 혈당 지수가 낮고 포만감이 오래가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견과류와 무가당 요거트입니다. 달콤함은 없지만 혈당에 큰 영향을 주지 않고 간식으로 충분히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넷째, 가족과 함께하는 식습관 변화입니다. 명절이나 모임에서 혼자만 조심하는 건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에게 미리 알리고 함께 건강한 선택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번 명절엔 떡을 조금만 만들자. 잡곡이나 채소 요리를 더 늘리자. 이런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떡을 먹고 싶은 이유는 맛있어서이기도 하지만 추억과 정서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어릴 적 어머니가 쪄주신 가래떡, 명절 아침 송편의 따뜻한 기억, 이런 감정이 떡을 더 간절히 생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 기억은 음식이 아니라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떡을 많이 먹지 않아도 그때의 행복은 여전히 우리 안에 살아 있습니다. 과거의 추억은 간직하고 현재의 건강은 지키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떡은 당뇨 환자에게 절대 안전하지 않은 음식입니다. 먹는다면 반드시 소량, 가능하다면 대체 음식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작은 순간의 선택이 내 건강을 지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잃고 나서 되찾기 어렵습니다. 지금 내 손에 든 작은 떡 한 조각이 내일의 건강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